안녕하세요. 닥터완입니다. 어, 제가 얼마 전에 이 책을 받았는데요. 제가 이제 펀딩했다고 하는데 사실은 펀딩한 것조차도 잊고 있다가 뒤늦게 이제 책을 받아서 읽어보니까 어, 펀딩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제목은 마음이고요. 어, 중편 소설입니다. 나쓰메 소세키라는 저한테는 좀 생소한 일본 작가의 소설이에요. 이분은 일본 근대문학의 아버지, 또 일본 문학의 셰익스피어라고 불리울 정도로 정말 대단한 분이었다고 하는데요. 이 소설은 천구백십사 년도에 발표된 책인데 그 이후로 천만 부가 넘게 팔, 뭐, 판매된 대단한 베스트셀러죠. 어, 그래서 이 책을 읽어보니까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조용하고 담담하게 흘러가는데 그 속에는, 문장들 속에는 굉장한 마음과 감정들의 소용돌이라든지 그 출렁임이 있다고나 할까요? 은근한 다이나믹한 느낌이 좀 듭니다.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어, 아, 이 문장으로 사람의 어떤 마음이나 감정을 굉장히 깊고도 정밀하게, 정교하게 담아내는구나 싶었습니다. 이 소설은 삼 부로 이루어져 있어요. 일 부는 선생님과 나, 어, 이 부는 부모님과 나, 삼 부는 어, 선생님의 유서, 이렇게 삼 부로 이루어져 있는데, 나는 뭐 정확한 나이는 안 나와 있지만 어쨌든, 어쨌든 남학생이고요. 십 대 후반, 그리고 이제 대학생입니다. 그리고 선생님은 또 이름이 안 나와 있고 나이는 정확하게 안 나와 있지만 사십 대 이후 아마 오십 대 되는 중년인 그 남성이고요. 어, 동경대학을 졸업한 대단한 인텔리인데 현재 하는 일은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. 그리고 이제 부모님은 그 나이인 주인공의 이제 고향에 사시는 거고요. 그래서 이 책을 보다 보니 백십일 년 전의 소설인데도 불구하고 낡았거나 뭐 굉장히 오래된 그런 느낌이 아니라 어, 현대적이고도 바로 지금 이 시대의 이야기 같기도 해요. 그래서 사람의 마음이나 감정이라는 게 이렇게 변하지 않는 건가 싶기도 했고요. 그래서 굉장히 신기한 경험이었습니다. 우리나라에 천구백십 년대에 발표된 소설이 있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, 어, 비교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김동인의 뭐 광염 소나타나 아니면 염상섭, 김동리 이런 작가분들이 떠오르는데 이분들하고는 약간 좀 이렇게 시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고요. 어, 중간중간에 이제 재밌는 장면들이 좀 나와요. 이제 고향에 계신 아버지의 그 말씀인데, 어, 요즘 것들은, 어, 돈을 쓰려고만 하지 벌려고 하지 않는다니까, 뭐 이런 대목도 나오고, 어, 옛날 부모들은 자식들이 먹여 살렸는데 요즘 부모들은 자식들한테 등골을 파먹히며 산다, 뭐 이런 대목도 나오고요. 또 다른 주인공인 선생님의 이제 대사에는, 어, 옛날 고등학교는 지금보다 훨씬 살벌하고 거칠었습니다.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. 그래서 아, 어느 시대나 뭐 느끼는 감정은 비슷한가 보다, 뭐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 소설을 보면 저는 오래전 일이 아니라 저의 그 고등학교 때나 아니면 대학교 초년생 때의 느낌이 떠올라요. 그리고 제 그 당시에 제 동창이라든지 저랑 친하게 지냈던 친구도 생각이 나고요. 그래서 어, 먼 나라의 다른 나라의 오래전 이야기가 아니라 마치 저와 제 친구의 뭐 오래전 기억을 회상시키게 하는 그런 친근한 이야기처럼 느껴집니다. 한편으로 다 이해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. 음, 어떤 면에서 이해가 좀 잘 안 되냐면은 이 나이인 주인공인 남학생이 왜 중년 아저씨한테 가서 이렇게 아는 체를 하고 관계를 맺고 친하게 지내야 했는지 그 부분이 약간 좀 납득이 좀 잘 안 가고요. 또 그리고 이 선생님이 이 학생에 대한 태도는 또 무엇인가, 이런 것도 좀 잘 납득이 안 가요. 사실 그래서 이 번역자는 이 소설을 뭐 퀴어 문학으로 읽으면 새로운 세계가 열린다, 이런 표현을 했는데, 아, 이게 또 그렇게까지 해석을 해야 되나 싶기도 하고요. 어쨌든 굉장히 대사나 문장이 너무너무 좋고 깊이가 있고, 어, 읽으면 읽을수록 어떤 좀 감칠맛이 난다고나 할까요? 어, 좋은 소설입니다. 그래서 쭉 보면 제가 인상 깊은 문장은 선생님은 그것을 부인에게 숨기고 죽었다. 부인의 행복을 파괴하기 전에 먼저 선생님은 자신의 생명을 파괴해버렸다. 이런 대목이 나오고요. 또 선생님은 대사인데 난 죽기 전에 단 한 사람이라도 좋으니 누군가를 믿어보고 죽고 싶습니다. 당신이 그 단 한 사람이 되어줄 수 있을까요? 되어줄 건가요? 뭐 이런 대사가 나오는데, 어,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이해가 안 가고 납득이 안 가는 장면이에요. 우리가 뭐 비밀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어요. 비밀이 있으면 그 비밀이 어, 감추어져 있을 때, 드러나지 않을 때는 굉장히 거대해 보이고 대단해 보이지만 사실 어, 그 비밀을 오픈시켜 놓고 햇빛 한번 쬐게 되면 그 비밀의 힘은 굉장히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꼭 그래야만 했나 하는 그런 생각도 들고요. 어, 어떻게 이렇게 섬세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나 이런 싶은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뭐 저는 좀, 좀 무심하고 무정하고 둔감한 뭐 아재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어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설은 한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고요. 어, 무엇보다도 그 번역도 굉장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어, 요즘은 날씨도 덥고 한데, 어, 야외에서 활동하는 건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시원한 데서 이렇게 소설이나 책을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